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이제 소띠 여러분들의 9월달 금전과 직장운을 보겠습니다. 소띠 여러분들은 좀 귀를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직장을 보겠습니다. 이것은 금전을 보겠습니다. 자, 소띠 여러분들 9월달에 금전과 직장은 어떻게 흘러갈지를 가지고 한번 리딩해 보겠습니다. 자, 힘차게 한번 해봅시다. 자, 네, 귀가 들었겠죠? 자, 금전적인 것은 9월달 어떤 현상이 벌어질까요? 네, 좋아요. 네, 직장도 제가 열었습니다. 9월달에 소띠 여러분들은 처음에는 뭔가 안 되는 듯한 느낌이 들기도 하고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지난달에 8월달에도 돈이 후커니 순간적으로 팍팍 나갔다고 보시면 되고요. 또한 돈 때문에 많은 걱정과 힘들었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아마 대박을 꿈꾸면서도 오셨던 분들도 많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9월달에는 굉장히 좋은 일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안정감으로 흘러갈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본인이 원하는 게 있다고 하면은 그 원하는 것이 잘 이루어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소띠 여러분들은 아마 지난달 8월달에는 좀 힘들고 돈이 순간순간 많이 나갔다고 하면은 9월달에는 본인들이 좀 웃을 수 있고 좀 안정감으로 흘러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셨죠? 그래서 소띠 여러분들 금전적인 건 9월달에는 매우 안정감으로 잘 흘러갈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한 직장의 운은 지난달에도 열심히 일해왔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마 사람들한테 인정받으면서 그렇게 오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하지만은 좀 9월달에는 힘든 부분도 가지고 있습니다. 좀 내가 누구한테 말 못하고 속앓이를 좀 할 수 있는 그런 기질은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은 성실하게 일을 해주신다면 또한 9월달 역시도 인정을 받으면서도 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니까 9월달에 아마 소띠 여러분들은 대박나는 그런 한 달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9월달에 직장 내에서 약간 스트레스는 받고 힘든 부분은 있지만서도 잘 견뎌주신다면 결론이 좋으니까는 아마 인정을 받으면서 갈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니까 염려하지 마십시오. 아셨죠? 자, 이것으로서 소띠 여러분들의 금전과 직장을 보았는데 소띠 여러분들 금전적인 건 매우 좋습니다. 아셨죠? 자, 이것으로서 리딩을 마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